네, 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철근 콘크리트 벽식 구조와 그리고 기둥식 라멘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더 자세히 이 철근 콘크리트 라멘 구조, 기둥식이죠. 이 라멘 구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난번 모델링보다는 제가 기둥을 좀 넓게 했어요. 지난번에 너무 좁게 그린 것 같아가지고 의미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요 슬래브 판은 여기에서 떠 있지만 그냥 항상 여기에 딱 얹혀져 있는, 붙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할게요. 얘를 올려놓으면은 다 가려지니까. 그래서 이 라멘식 구조에서는 이 슬래브 위에 뭐 여러가지 하중들이 있겠죠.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무거운 기계 장비일 수도 있고, 아무튼 무게가 나가는 무언가, 그리고 또 이 슬래브 자중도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중이 위에서 딱 전달이 되면 요 하중이 슬래브 판에 전달이 되고, 그 판을 요 빔, 보와 보 사이에 있는 작은 보, 요 빔으로 전달이 되고, 또 이 보를 따라서, 작은 보를 따라서 큰 보에 전달이 되겠죠. 큰 보로 전달이 되고, 요 큰 보에서는 또 전달이 돼서 기둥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기둥에서는 쭉쭉 아래로 흘려보내서 최종적으로는 이 기초에까지, 기초판이에요. 이걸 온통기초라고도 하고 매트기초, 쫙 깔려있다 그래서 매트기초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 기둥 하부에 기둥마다 딱딱 떨어져 있는 요렇게 기둥을 따로 받쳐주는 독립기초를 사용하기도 했었는데요. 요렇게 기둥마다 여기도 있을 것이고 여기도 있을 것이고. 근데 요새는 예, 건물이 이제 고층화되고 대형화됨에 따라 이런 독립기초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지하층이나 아니면 일 층에 놓여지게 될 기초 전체를 건물 하부를 통틀어서 받쳐주는 이런 매트기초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중의 진행 방향이 슬래브에서 보로 가고요. 보에서 기둥에서 기초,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을 라멘 구조의 기본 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난 첫 시간에 이 철근 콘크리트를 영어로 reinforced concrete라고 한다 그랬죠? 그거는 이제 보강된 콘크리트라는 뜻인데, 보강, 무슨 보강이냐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요 철근 콘크리트로 요렇게 구조를 구성을 한다고 쳐봐요. 이렇게 실제로 만들었어요. 거푸집을 대고 그 형틀에다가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이런 기둥과 보를 만들었다고 해보면, 쉽게 얘기해서 우리 찰흙이나 뭐 석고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굉장히 요거 약해 보이죠? 툭 치면은 그냥 여기 톡 부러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면 이 콘크리트 자체는 이렇게 눌리는 압축력이죠. 압축력에는 강해요. 근데 요걸 반대로 이렇게 당기는 힘, 인장력, 인장력에는 굉장히 약해요. 똑 끊어져 버려요. 어릴 때 우리가 찰흙이나 지점토로 뭐 만들다 보면 이렇게 얇은 부재들은 항상 뭐 작은 충격만 가해져도 톡톡 끊어지고 그랬죠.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보강을 한다는 게 요 내부에다가 인장에 굉장히 강한 철근을 보강해 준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 기둥이나 보 안에도 다 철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돼서 메인 주철근들이 이렇게 쫙쫙 들어가 있고요, 가생이로. 그리고 이 주철근들을 이렇게 감싸는 띠철근들이 이렇게 각 간격, 정해진 간격대로 이렇게 쫙쫙 연결이 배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 위에다가 이제 콘크리트가 이렇게 합쳐지니까 늘어나는 힘은 이 철근들이 다 잡아주고, 눌러주는 힘은, 압축력은 이 콘크리트가 다 받쳐주는 거죠. 이 보도 마찬가지예요. 보도 이렇게 내부에 철근들이 쫙쫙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철근들을 늑근들이, 기둥은 이제 늑근들이라 그러거든요. 스트럽이라 그러고, 또 얘는 이제 띠철근, 얘 늑근, 얘 스트럽, 얘는 이제 후프, 이렇게 영어로 되는데요. 참고하시고요. 얘도 정해진 간격대로 이렇게 쫙쫙쫙 붙어 있죠. 그리고 이 철근들도 그냥 기둥하고 이렇게 다 이음 길이를 지켜서 쫙쫙 이렇게 휘어가지고 끝을 여기서 딱 끝나면 안 되겠죠. 이 기둥 철근하고 얘도 엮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를 정착 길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렇게 철근들이 다 엮여지니까 얼마나 튼튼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위에 슬래브판이 올라가잖아요. 슬래브판에도 다 이제 철근 배근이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각 이 보하고 이렇게 이어주고, 그러니까 굉장히 튼튼한 하나의 구조죠. 이 기둥도 마찬가지로 상부, 하부에 다 배근이 쫙쫙 돼 있고, 기둥하고 엮이는 데는 더 튼튼하게 기둥, 배근. 그림이 좀 엉망이라서 죄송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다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현장 사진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강하고 튼튼한 구조다. 그리고 또 이렇게 기둥만 있는 게 아니겠죠. 요 옆에 이렇게 코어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나눠서 여기 엘리베이터, 그리고 여기는 계단이 이렇게 있어서 얘네 벽체가 또 옆에 이렇게 올라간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었죠. 요 자체 코어도 커다란 하나의 기둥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더 튼튼하게 이 전체 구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건 요렇게 기둥 요 모듈만 따로 떼서 한번 확대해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기둥 기둥 보가 있다. 그러면 보에서는 철근이 이 하부로 이렇게 배치가 돼요. 하부로. 물론 상부에도 있습니다. 이런 늑근들을 잡아줘야 되기도 하고 해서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상부에도 당연히 철근이 있지만 하부에 강하게 여러 가닥이 배치가 되는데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딱 끊어서 요 기둥 단, 요 보 단면을 보면 요렇게 있으면 철근이 상부에 요렇게 있다. 그 하부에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들어가요. 굉장히 많이. 그리고 이제 늑근들이 요렇게 감아지겠죠. 상부근은 거의 뭐 형식적으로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늑근들 감을 때 필요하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 요 하부근들이, 요 하부근들이 힘을 다 받, 대부분의 힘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이유는 힘이 보에 전달이 되면 보가 요렇게 휘겠죠. 근데 이제 철근을 배제하고 생각해보면, 자, 여기는 늘어나죠. 하단부는 늘어날 거예요. 여기는 압축이 되겠죠. 상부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되면서 깨지겠죠. 하단부부터 이렇게 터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하부의 철근이 하부가 늘어나서 터지는 걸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 집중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거죠. 하중이 위로 작용하진 않으니까 이렇게 아래로 작용하니까 아랫부분이 깨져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에다 많은 철근들을 튼튼하게 배치를 한다. 근데 이제 기둥은 또 이런 건 없습니다. 기둥은 보통 다 똑같이 뺑 둘러가면서 가생이에 배치를 하고 이제 걔네를 띠철근으로 이렇게 감싸주죠. 여기에도 쭉 늑근들이 이렇게 다 감아질 거고요. 이 띠철근이나 이 늑근들은 이런 기둥이나 보에 여러가지 휨, 그러니까 좌굴이나 이런 전단력, 전단, 전단은 요렇게 끊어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힘을 줬을 때 띡 끊어지는 거. 이제 요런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이런 보강재 철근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런 거를 이제 메인 주철근이라고 하고, 기둥에서도 얘네가 주철근이고, 요런 돌아다니는 걸 이제 보강근이라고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어쨌든 요런 보와 기둥에 요런 식의 철근이 배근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 예, 이거는 초창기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바 있는데 저희 성무리 프로젝트거든요. 거기에 한창 공사, 이제 인테리어 공사 진행 중일 때 사진인데, 보시면 이제 천정에 이렇게 보가 보이죠? 이렇게 보, 이렇게 보가 튀어나온 모습 보이고, 여기 기둥에 이 보들이 쭉쭉 박히죠, 이렇게. 그리고 요 기둥과 또 요 기둥 사이를 잇는 요 보도 보이고요, 이렇게. 얘도 보고 쭉 이어지는 보고, 그쵸? 그래서 여기서 보면 기둥과 기둥을 잇는 보들, 요놈, 요놈, 요놈은 큰 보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요 보와 요쪽에 있을 보를 잇는 요놈, 요 놈은 이제 작은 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요. 요 놈도 마찬가지로 작은 보죠. 그래서 이렇게 건축물 하부에서 보면은, 슬래브 하부에서 보면은 요 슬래브판과 거기에 위에 그 아래로 튀어나와 있는 요 보들이 보이는 거예요. 요 모습하고 똑같죠, 실제로. 이 기둥들이 쭉쭉 더 여러 개가 이어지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제 기둥과 기둥을 잇는 큰 보, 큰 보, 작은 보들을 이렇게 있는데요. 얘는 지금 왜 이렇게 뭔가 더 커 보이죠? 지금 보면 여기 붙어 있는 것들이 단열재예요. 단열재. 요 슬래브 쪽과 요 보를 전체적으로 다 감싸서 단열재 처리가 돼 있는 거예요. 요 상부는 이제 주차장이었거든요. 옥외 주차장이죠. 그러니까 실외니까 실외와 접하는 이 바닥 하부에는 이렇게 다 단열재로 꼼꼼하게 이 보, 보의 옆면과 아랫면까지 꼼꼼하게 감싸줘야 돼요. 굉장히 시공이 잘 된 거죠, 지금. 그리고 이 사진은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전에 배근이 된 그 슬래브 위에서 보는 사진이에요. 이것도 저희 감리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그래서 딱 보면은 여기 시꺼먼 부분, 쑥쑥 파인 부분들 있죠? 얘네들이 다 이제 보인 거죠. 그리고 기둥철근이 여기 쭉쭉 서 있죠? 계속 이어져서 위쪽으로. 그쵸? 여기 기둥, 기둥들 다 배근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 얘네 계속 쭉쭉 이어져서 위로 올라갈 거고요. 그 기둥들을 이렇게 다 보들이, 보들이 이어주는데, 보들에도 이렇게 굵은 철근이 이렇게 배근이 돼 있어요. 주철근. 얘는 지금 상부근이라 이렇게 세 가닥이 있고, 이렇게 하부에 보면은 아주 이렇게 철근들이 촘촘하게 많이 배치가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본으로 이 부분이 이제 슬래브만 있는 부분이겠죠. 슬래브에도 이렇게 격자형으로 배근이 되고, 얘도 이제 한 판이 아니라 상부근 하부근으로 돼 있어서 슬래브가 이렇게 두께가 있다, 그래서 백오십 두께다 하면은 상부로 이렇게 격자가 배치되고 또 하부로 이렇게 격자가 배치가 이중으로 돼요. 굉장히 튼튼하겠죠? 그래서 뭐 슬래브의 센터 쪽으로 오면 하부근만 배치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까진 자세하게 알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거푸집 나무 판 위에 이렇게 철근들이 다 배치가 되고, 보에도 이렇게 깊이 파여서 거푸집을 이렇게 파서 짜죠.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렇게 주근, 그리고 이렇게 또 늑근들이 네모로 감싸져 가지고 쭉 가요. 지금은 슬래브 철근하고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늑근들이 이렇게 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면 옆에서 잘라서 본다고 치면 이렇게 보가 배근이 돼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에 또 슬래브 배관들이 연장돼서 쫙 배근이 돼 있겠죠, 위아래로.
그런 다음에 이제 타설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콘크리트를 부으면 딱 요 높이까지 붓는다. 그러면 이렇게 일체화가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보하고 슬래브가 보 따로 슬래브 따로가 아니고 한 번에 다 붙는 겁니다. 그럼 요 옆에 있는 기둥에도 다 차겠죠. 그리고 타설을 할 땐 한 층씩 끊어서 요렇게 슬래브가 왔다. 그러면은 그 여기가 이제 일 층 바닥이다. 그러면 여기 이 층 바닥 할 때는 이 기초부터 다 붙는 거예요. 거푸집을 다 요렇게 짜서 거푸집을 요렇게 다 짜놓고 그 안에다 기둥 배근, 기둥 철근 배근, 그리고 슬래브 철근 배근, 보 철근 배근 다 한 상태에서 통째로 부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둥부터 해서 쭉 차겠고, 또 요 기둥 옆에 벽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일부는 벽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요 벽까지 다 해가지고 통째로 이 층 바닥까지 한 번에 부어버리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그래서 이렇게 철거하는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브레이커라고 하는데 그 포크레인 앞에 삽을 요런 집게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요런 집게 모양으로 바꿔서 쭉쭉 잡아서 뜯어내는 거예요. 근데 뜯어내면 요렇게 이 보, 여기 기둥, 보 다 있죠. 그리고 이게 슬래브인데 여기 보면 엄청난 철근들이 심어져 있죠. 그냥 봐도 이게 콘크리트하고 엮여서 잘 안 무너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오래돼서 이렇게 탈락이 되기도 하고, 중요한 건 이제 피복 두께 설명을 안 드렸는데 피복 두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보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철근이 이 내부로 이렇게 배치가 되겠죠. 근데 요 두께, 요 콘크리트 최외곽하고 요 철근 사이의 거리, 요 두께를 피복 두께라고 하거든요. 이 두께가 정해진 두께가 있어요. 뭐 바닥판이나 기둥이나 아니면은 뭐 이 두께대로 맞춰야지, 이게 너무 얇으면은 이렇게 떨어져 나가기가 쉬울 것이고요. 콘크리트 덩어리가 이렇게, 그쵸? 바깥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으면, 그리고 또 너무 안에 있어도 힘을 못 받겠죠. 얘네들은 가장 가생이 쪽, 최대한 가생이 쪽에서 힘을 잘 받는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 철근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형태가 표면이 오돌도돌 돌기가 있어요. 이것은 콘크리트하고 부착력을 강화시켜 주기 위해서요. 만약에 이 철근 표면이 그냥 매끄럽다 그러면 이게 힘을 받으면 여기가 터지면서 이게 그냥 철근이 쑥 빠져버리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겉에 이렇게 돌기가 돼 있어서 꽉 붙잡아질 수 있도록 해준 거죠. 네, 이번 시간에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려도 굉장히 좀 많이 설명드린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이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번 시간에 철근 콘크리트의 요 라멘 구조에 대해서 조금 깊이 있게 한번 다뤄봤는데요. 그 구조의 원리에 대한 설명은 여기에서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구조 도면, 요 구조 도면을 한번 보면서 어떻게 구조 도면은 이루어지는가, 예전에 건축 도면은 한번 쫙 봤었죠. 그래서 구조 도면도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